그리고 아무도 없었다. 여러분은 소문으로만 존재하는 고스트라 불리는 테란의 특수 요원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고스트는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잔혹한 훈련을 통해 탄생한 인간 병기입니다. 훈련을 모두 통과한 고스트 요원들은 은신 기술이 탑재된 특수 군복과 기계화 부대를 한순간 무력화시킬 수 있는 락다운 장비, 천재지변급 공격을 지시할 수 있는 레이저 포인터를 지급받습니다. 아, 그거 말고요. 이러한 특수 장비와 강력한 신체 능력을 두루 갖춘 고스트 요원들은 엄청난 명중률의 저격 능력과 끈질긴 생명력을 자랑하기 때문에 자치령 내부에선 지금도 비밀리에 이들의 양성을 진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마침 여기 비밀 임무를 수행 중인 유령 요원을 발견했습니다. 적진에서 멀지 않은 거리. 고스트 요원은 cloaking을 시작합니다. 극한의 상황에서도 생존하는 굶주린 특수 요원에게 카카로는 아주 소중한 단백질원이죠. 식사를 마친 고스트 요원, 적진에 침투해 자신이 지금까지 배워온 자신의 존재 이유를 드러냅니다. 당하는 상대 진영에서는 귀신이 들렸다는 등의 소문과 함께 흉흉한 불안감이 조성됩니다. 고스트, 유령이라 불리는 까닭은 바로 여기에 있겠죠. 고스트 요원의 무서운 점은 여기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정예 고스트 요원의 상징과도 같은 고출력 레이저 포인터. 그 무엇보다도 파괴적이고 강력한 공격이 개시됩니다.
핵 공격이 감지되었습니다.
더 무서운 점은 자신 역시 흔적도 없이 사라져 고스트라는 자신의 정체성을 완성시킨다는 것이죠. 고스트 요원의 자폭 의도가 기밀 유지를 위한 희생이었는지 단순히 거리를 잘못 잰 건지 장비의 연구가 덜 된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배터리 잔량만 있으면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고스트는 비밀 요원으로서의 존엄성을 지키며 생을 마감합니다. 의도가 무엇이었든 결국 그곳엔 아무도 없었습니다.